삼성 디스플레이가 중국 BOE를 상대로 제기한 OLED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ITC가 7월 11일 예비 판결에서 BOE와 7개 자회사의 영업비밀 침해를 인정하고 14년 8개월간 미국 수입 금지를 권고했습니다. 이는 전례 없는 제재로 삼성 디스플레이가 1997년부터 OLED 연구 개발에 투자한 핵심 기술들의 개발 기간을 합산한 결과입니다. ITC는 BOE가 삼성 전현직 직원을 채용하고 공급업체를 접촉해 영업비밀을 부정 취득했다고 판단했습니다. BOE는 2013년 시장 진입 후 독자 개발 증거 없이 단기간에 대규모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판결로 BOE는 미국 내 모든 영업활동이 차단되며 보증금 100% 조치도 적용됩니다. 애플 아이폰용 OLED 패널 공급에도 차질이 예상되는데 BOE는 현재 아이폰용 시장에서 22.7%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반사 이익을 볼 전망입니다. 테크 업계에서는 이번 판결을 미중 기술 패권 다툼의 일환으로 보고 있으며 예비 판결이 뒤집히는 일은 극히 드물다고 전해집니다.